또 여기서도 한 달에 구글에서 뭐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또 소득이 발생한 거죠. 그러니까 꼭 이 사람들의 선입견은 뭐냐면 내가 이걸 했으니까 후에도 이게가 아니에요.
네, 오늘은 그 50대, 60대 분들이 보통 이제 직장 생활을 뭐 20년, 30년 하시잖아요. 근데 딱 이제 기업에서 이제 나가게 되고 소득이 딱 끊기는 그런 상황에 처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은퇴 전략가님께서는 이런 직장 경험 20년, 30년 하신 것을 그냥 냅두지 않으시고 돈으로 바꾸는데 성공하셨잖아요.
그렇죠.
그 이제 방법과 그 어떻게 그렇게 하시게 되었는지를 좀 설명해 주시면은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퇴직이라고 하는 건 퇴직 전의 세상과 퇴직 후의 세상이 정말 다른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전반, 축구로 치면 전반전하고 후반전이 다른 거예요. 근데 전반전이 끝나고 바로 후반전으로 가진 않잖아요.
네.
중간에 휴식 시간 10분 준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결국 이 10분을 잘 쉬어야 돼.
네.
그래 후반전을 뛸 수 있어요.
네.
그럼 이게 은퇴자들 입장에서는 전반기를 마치고 후반기까지 중간에 이 쉬는 시간에 내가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들까 생각을 해야 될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그게 이제 제가 선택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전부 다 하라는 건 아닌데 어떻게든 하라는 거예요.
네. 그쵸.
첫 번째는 저는 이제 퇴직하기 전에
근데 뭘 하셨는지부터 말씀해 주셔야 돼요.
퇴직하기 전에 먼저는 내가 퇴직 이후에 강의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강의 프로그램을 막 만들어서 시장에 팔아본 거예요.
네. 네. 네.
토요일, 일요일 날.
네.
그래서 그때는 이제 공무원이니까 영리행위를 한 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데를 빌려.
네.
그러면 이 빌린 돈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네.
아무리 재능기부를 강의를 한다고 해도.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퍼스널 브랜드 강의를 할 때예요.
네.
그래서 홍보를 해가지고 내가 필요로 한 10명 정도를 모아서 10,000원씩 받아.
네. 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 장소 임대료 내고 그 사람들 다과 준비해주고 이렇게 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내 소득은 없는 거지.
네. 네.
중요한 건 내가 만든 강의를 팔아봤는데 팔렸다.
네.
팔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동안에 공부하고 일했던 경험을 그 직업 군인이라는 걸 말고도 새로운 강의 형태로도 팔릴 수가 있겠구나를 첫 번째 검증한 거고, 두 번째는 내가 그러면 군 생활을 한 30년 하고 나가는데 이거를 좀 살려봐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이제 직업 군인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책을 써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제 책 쓰기를 갔잖아요.
네.
엄청나게 비싼 돈을 주고. 사람들이 주변에서 제대로 미쳤구나, 네가.
네.
저 솔직히 그래서 주변에서 제대로 미쳤구나.
네.
군인이 무슨 책을 쓴다고 더군다나 300만 원 넘게 주고.
네.
그래서 됐고 나는 해봐야 되겠어.
네.
<laughs> 제가 좀 돌직구예요. 됐고 나는. 그리고 이제 갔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기간 동안에 책을 썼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 아주 냉정한 판정을 해줬어요. 야, 초보가 책을 써갖고 출간 계약이나 되겠냐?
네.
뭐 이렇게 비아냥을 주변에서 되게 많이 했어요.
네. 네.
아유, 안 되면 네 돈으로 내서 자기 출판을 해. 뭐 이런 얘기를 해서.
네.
그래서 오기가 있잖아요.
네.
니들이 그랬어? <laughs> 그래서 해가지고 이제 투고를 쫙 했잖아요.
네.
한 100군데 가까이 출판사에다가 투고를 한 것 같아요.
네.
다행히 여러 군데 출판사에서 러브콜을 받아서 그 중에 한 군데하고 이제 책을 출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놀라운 건 제가 책 쓰기 과정에 갔을 때 들어간 돈을 첫 번째 인세에서 그대로 뽑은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내 돈 안 들이고 책을 낸 거죠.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이게 또 전국 도서관이나 뭐 이런 쪽으로 나가잖아. 그래서 이제 나를 홍보해 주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뭐 특히 고등학교, 그 다음에 대학교 요즘 군사학과, 도서관, 뭐 이런 여러 곳에서 직업군인에 대한 강의 요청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지금도 하고 있고, 그리고 또 개인 컨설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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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왜냐하면 이제 직업군인이 되려고 하는데 사실 이제 어느 직장에 한 군데 들어간다라고 하면 30년 이상 근무해야 되는데 아무나 막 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 첫 번째 선택이 되게 중요하거든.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개인 컨설팅이 필요로 해요. 개인 컨설팅을 또 해줘요. 당연히 이건 좀 고액으로 받고 개인 컨설팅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야기한 대로 내 직장 생활의 경험을 어떻게 하면 소득으로 바꿀까? 그렇게 해서 이제 책 쓰기를 통해서 그 경험을 한 권의 책으로 내서 이 책을 통해서 강의와 개인 컨설팅으로.
음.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유튜브 시대가 되었잖아.
네.
그래서 작년에 꿈꾸는 자부가 나한테 막 강력하게 얘기했잖아.
네.
왜 안 하냐고.
네.
진짜가 하나 해야지.
음.
갖고 이제 또 우리가 은퇴학교 이것도 찍기 바쁜데 또 그 첫 번째 책 때문에 너와 나의 직업군인 채널을 만들어서 책에 대한 얘기, 직업군인들에 대한 얘기, 컨설팅에 대한 얘기, 친구들이 궁금하다는 얘기들 해주다 보니까 또 여기서도 한 달에 구글에서 뭐 10만 원, 20만 원 이렇게 또 소득이 발생한 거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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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게 이제 뭐 우리 은퇴학교처럼 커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그러니까 내가 좋아했던 일이고 내가 평생 했던 일이고 국가를 위해서 해주는 일이기 때문에 해주는데 또 고맙게도 용돈 정도가 생기니까 뭐 이게 또 늘어나면 한 1, 2년 지나면 더 많아질 수도 있겠죠.
네. 그쵸. 그쵸. 많아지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죠.
약간 직업군이란 특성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전혀 아니죠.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내가 그냥 회사에서 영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분에게는 어떻게 자신이 20년, 30년 동안 했던 영업의 그 경험들을 돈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 얘기 우리 은퇴학교에서 인터뷰했던 사람 중에서 우리 서경연 작가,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학교에서 명예퇴직하신 분, 서경연 작가가 교사잖아요.
네.
교사, 사회교사.
네. 네.
사회교사가 나와서 뭐 하겠어.
네.
근데 이분은 나와서 교사가 평생 가리키는 일을 했잖아요.
네.
누구보다도 자기는 잘 가리킬 자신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근데 나와서 이분이 뭐 사회교육을 한 게 아니라 다니면서 공방을 하려고 다닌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발효 공부를 한 거죠.
네.
누룩 요거트.
네.
그래서 그거를 배워서, 그런데 가보니까 가리키는 사람이, 아, 내가 평생에 교사였는데 나는 저거를 잘 가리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서 지금은 최고의 발효만 강의를 하거든요.
음.
발효 명장이기도 하고, 지금은 그분이 지금 부산에 계신데 서울에서 비행기 타고 부산까지 가서 교육을 받거든요.
어. 네. 네.
그분들에게.
음.
컨설팅에서 굉장히 비싸게 받아요. 100만 원 이상 받으시거든요.
음. 어.
그런데도 충분히 자기가 교사여서 평생 가리키던 걸 새로운 걸 배워가지고 이거를 남보다 더 잘 가리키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말씀하신 대로 영업을 했다. 그러면 내가 영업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
네.
영업에 대한 것만 가르쳐도 되고, 그걸 책으로 해서 나만의 영업 비밀로 풀어내도 되고, 아니면 새로운 파트에 가서 영업을 해도 되고.
네. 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많은 그런 사람들을 보면 저도 약간 좀 나쁜 표현 쓰면 똘끼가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냥 해보는 거야. 될까 안 될까 생각을 안 해. 그냥 일단 해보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뭐 글을 쓴다 이런 것도, 아, 내가 어떻게 글을 써? 아, 내가 어떻게 유튜브를 하냐고 얼굴을 까고 아무도 안 봐.
네.
걱정 안 하세요.
그쵸.
하면 돼.
음.
하면 되고 글도 못 쓴다. 그냥 쓰면 돼요.
음.
그래서 중요한 건 두려워도 내가 해보겠다는 마음을 먹고 실제 해봐라. 그러면 신기한 건 도와주려는 사람들이 막 생겨요. 야, 너 이번에 책 쓴다며? 이거 자료 좀 봐봐.
네.
야, 이 책 꼭 읽어야 돼.
네.
뭐 이렇게 갖다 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직장 생활에 있는 그 경험을 어떻게 소득으로 바꿀까를 한번 고민해 보면서 나에게 최적화된 방법이 뭘까를 고민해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그 회사에서 했던 경험들을 가지고 해도 되고, 아, 나는 그게 너무 재미도 없었고 적성에 맞는 것 같지 않다라면은 뭐 새롭게 배워서 그걸 가지고도 충분히 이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충분하죠. 그러니까 꼭 이 사람들의 선입견은 뭐냐면 내가 이걸 했으니까 후회해서 이게가 아니에요.
그쵸.
사실은 제가 어쩌다 어른이란 얘기하지만 어쩌다 직장인이 된 사람이 많거든.
네.
내가 좋아서가 아니라 면접 가서 이력서를 뿌렸는데 덜렁 돼서 이 직장을 다닌 거지 내가 좋아서 다닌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직장 생활 내내 와인 공부를 하고 와인도 마시고 와인 동호회도 가고 품평회도 가는데 너무 재밌었어. 그거 책도 찾아보고 영화도 보고 다 했단 말이에요. 그거를 오히려 책을 써서 그분은 그걸로 되게 잘 되셨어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은퇴 이후 내 무기를 뭘로 만들 건가를 자꾸만 고민해 보면 돼요.
네.
그런데 핵심은 꼭 내가 이걸 했으니까 이걸로 해야 되는 아니라는 거죠. 자기가 좋아하는 걸로 해도 충분히 하다.
이게 하겠다는 생각이 중요한 거죠.
하겠다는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여러분만의 그 컨텐츠가 별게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게 될 수도 있고, 내가 해왔던 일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조금 생각해 보시고, 아, 이런 걸로 먼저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 누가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그걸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맞아요. 맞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취지에서 이제 은퇴 살롱을 매달 하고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은퇴 살롱 오시면 은퇴 전략가님과도 직접 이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이런 고민들을 이제 함께 나누고 함께 어떻게 준비를 해 나갈지 함께 할 동료들도 생기니까요.
그렇죠.
많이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합니다.
그렇죠.
많이 참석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은퇴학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은퇴 살롱에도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은퇴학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특별한 제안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50대 이후로 많은 분들이 창업, 자영업을 많이 하시잖아요.
창업. 그렇죠.
이분들의 이야기도 많이 듣고 싶어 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요.
많이 있죠. 저희가 최근에 이제 한 두 군데 다녀왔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막 50대 창업하면서 어떤 계기로 하게 됐는지 하는데 뭐가 힘들었다.
네. 네.
그리고 아, 이런 거는 주의하면 좋겠더라.
네.
하다 보니까 또 알바생이 너무 힘들어.
네.
또는 이게 또 임대료 문제 뭐 이런 것도 힘들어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또 이거 아내가 안 도와줘 뭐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자영업 하면서 힘들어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아, 너무 좋아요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50대 분들의 자영업을 시작하면서 즐거웠던 일, 잘 되는 일, 힘들었던 이야기 나눠주시면 새롭게 그 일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고, 그게 또 우리가 은퇴학교가 추구하는 거기 때문에 자영업자 여러분들 시작하면서 어려운 일들, 잘 됐던 일들, 그럴 때 어떻게 해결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새로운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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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정리해드리면은 50대 평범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50대 은퇴하고 나서 자영업을 해보니 이렇더라 이런 말씀 나눠주실 분들을 저희가 모집하고 있습니다.
50대. 그럼요. 네네. 그렇죠. 음, 이렇더라. 그렇죠. 네네.
여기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은퇴 인터뷰를 해주실 거고 은퇴에 대한 다양한 상담, 전략도 이제 같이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네. 물론이죠. 네네. 네.
신청을 하실 분들은 아래 이제 링크 누르시면 양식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링크. 네.
그걸 써주시면은 은퇴 전략가님께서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통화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저희 은퇴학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앞으로도 많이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